오, 요즘 놀 게 없어. 밖에 나가봐야지. 그럼 나 나간다, 그럼. 나도. 나도 데려갈게. 잠깐만, 이것 좀 챙기고. 얘들아. 저도 뭐 좀 챙길게요. 그럼 뭐 챙긴다면서 뭐 어떤 거 챙긴다고 그래, 그럼. 어휴. 오. 그럼 이거는 그럼. 옳지. 그럼 이거 저번에 그때 그럼 말해 시작하. 오, 고자돼서 놈 그거 그때 쓰던 거잖아. 진정. 오, 근데 저 우와! 질문 특집 해주세요. 알겠어요. 질문 특집 5탄인가? 뽀로로가 스파르타 돼가지고 여기 세 사람 다 때려 눕혀주세요. 총 칼이 없으니까 이걸로 할게. 야, 칼도 뭐 그것도 오! 야, 와. 딴딴딴딴딴딴. 그럼 뭐하는 그럼 총으로 이겨준다. 그럼 어렵지? 그럼 뭔 칙. 그럼 안 된다. 그럼 그럼 후후후, 나를 이길 수 없다. 아우, 이것 봐. 이 자식. 아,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두 번째 문제. 칼싸움 해주세요. 오, 칼싸움은. 그래, 대결해주지. 왜, 너 아무도 아닌데. 어쩔 수 없군. 내가 덤빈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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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오, 어. 살짝 스쳤어. 와, 나, 그 사람들 좀 대결 싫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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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반짝해주세요. 뻔. 딴, 따다단, 딴, 딴, 따다단, 따다, 딴, 딴, 딴. 나 아직 안 죽었어. 아니. 세 번째.
근데 이거 뭐지? 수류탄이다! 이히히. 써봐, 써봐, 써봐. 그거 써봐. 그랑 쏠 거다, 그럼. 와! 이것이 나의 팍! 손바닥을 눌러주세요도 있구나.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. 이거 뭐지? 그랑 해보자, 그랑. 네 번째가 모르겠네. 무서운 거 해주세요. 가 아니고 패티 군생활 해주세요. 군생활 싫단 말이야. 어림없는 소리. 와! 우리는 군생활을 돕기 위한 삼형제다. 난 갈게. 우, 아파, 아파. 화면 조정, 화면 조정. 나 갈게. 너 뻥이야? 진짜, 이씨, 저 운전사 진짜. 아무튼 니네들이 그렇다 이거지? 오케이. 머리 박어. 이 자식. 이 자식 그냥, 왜 나 때려? 근데 해, 벌금 발표기 시작. 오, 재밌다. 그래. 그랑 재밌다. 그랑. 오, 재밌네. 이거 우리 당한 것만큼 재밌네. 너희들, 너 다 끊어. 뭐, 이거 몇 년도 거야? 1960년. 아, 망했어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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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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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꼭. 이, 이. 안 돼. 군생활 더 하기 싫단 말이야. 오, 싫어. 뭐가 싫어? 그럼 우리는 안녕. 그리고 너희들 맞아. 뭘 펑, 크랑, 꽉, 또. 와! 왜 우리는 맨날 맞는 거야? 모른다, 그럼.
마지막 거는 아니에요. 나무에 비벼주세요, 세 명이. 그럼 할 수 있다, 그럼. 이거 뭐냐, 그럼 밀리터리. 뭐 이상하게 다니냐, 그럼. 와, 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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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그럼 이거 나 터치지 않, 그럼. 오, 살려줘. 살려달라, 그럼. 오, 내가 꺼내줄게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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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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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디가? 오, 살려줘. 오, 오, 안 돼. 오, 그랑, 오, 오, 톰이 더 따라온 것 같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다음 영상도 보면 됩니다. 그럼 바이. 자, 오, 근데 이거 너무 하기 힘.